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삼월 십삼일 수요일 어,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우리 시장에 영향을 미칠 만한 어, 뉴스들을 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미국 증시는 또 어, 큰 폭의 또 상승세, 음, 신고가 행진의 랠리를 보였다, 그죠? 어, 미국의 씨피아이 발표 예상치가 삼 점 일이었는데요. 삼 점 이였나요? 네. 어, 일단은 뭐 삼 점 이 예상치 부합되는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뭐 저 씨피아이가 어, 이 줄어들 생각을 안 한다, 그죠? 일단은 휘발유 가격하고 어, 연료비죠. 연료비하고 어, 주거비 뭐 이런 쪽이 계속 강세가 어, 나타나면서 어, 상승을 견인했다. 어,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어, 미국 증시는 어, 신고가 행진을 보였는데, 어, 일단 시장의 기, 기본적인 마인드는 어, 유월 달에 어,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이제 어, 씨피아이라든가 물가지수가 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어, 시장에서 생각하는 부분은 어, 이 올해 말에, 올해 말에 있을 어, 미국의 대선을 앞둔 정치적인 압박, 이로 인해서 한 차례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이다라는 부분에 어, 방점이 찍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든 우리 증시는 어제 선반영 성격으로 이 부분을 좀 일정 수준 반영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어, 지수가 이제 뭐 미국 증시 올랐다고 그래서 또 급반등하는 어, 그런 양상은 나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 지수 관련 대형주들이 이슈에 따라서 어, 상승을 하기 때문에 지수가 어, 이, 이렇게 쫓아가는 어, 그런 여파이기 때문에요. 어, 그런 부분 감안을 하게 되면은 대체적인 분위기는 어, 종목에 압축을 해야 된다. 종목에 집중해야 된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슈 점검을 해보도록 하지요. 자, 이슈 보게 되면은요. 어제 뭐 저기 저 한동화성 상한가 들어가는 거 아주 그냥 인상 깊었다. 그죠? 자, 최대 여섯 배까지 상한가까지 예년과 다르다. 음. 자, 훈풍부는 바이오주. 바이오주가 어, 학회 일정이 좀 많습니다. 사월 달에 에이씨씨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유월 달에도 학회가 또 있습니다. 유월 달, 그 다음에 올해 하반기에 또 학회가 있기 때문에 줄줄이 이제 바이오 쪽으로는 이제 호재성 재료가 나오는데, 확산을 하지 말고 누차 말씀을 드렸다시피 감사 보고서 나오고 뭐 그렇게 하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어, 재무구조 안 좋고 적자 지속 뭐 이런 쪽으로 해서 거래 정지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재무구조는 확실하게 좀 보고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자, 어제 샤페론이 급등했다, 그죠? 에, 그 초록 관련해서 에이씨씨알 뭐 그 관련해 가지고 뉴스 나오면서 급등하는 모습이었고요.
알테오젠, 레, 레오캠바이오 뭐 이런 쪽에 이제 계속해서 나오는 쪽 있죠. 어, 실적도 받침이 되고 내용도 좋은 뭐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어, 계속해서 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호조세 발표 나온 것들 어, 나와 있는데요. 클라우드 에어와 헥토파이낸셜, 아이비김영, 평화홀딩스, 폴라리스 오피스, 알서포트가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특히 헥토파이낸셜 같은 경우는 어, 사상 최대 실적이 나왔고요. 앞으로의 실적도 긍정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중국 폐식용유 업체 투자를 한답니다. 이 부분은 에스에이에프, 바이오 연료, 바이오 디젤 뭐 이런 쪽이 되겠습니다. 시장에 본격 대응한다. 이 부분을 갖다 첨가제로 해서 어, 이 연료에 어, 첨가를 하죠. 어, 그렇게 되면은 상당히 에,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난다. 이 부분이 지금 어, 이 실증이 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에코바이오 쪽하고 제이씨케미칼, 애경케미칼 보도록 합니다. 가격 전쟁 끝나가고 있다. K배터리 훨훨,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유진테크놀로지, 엔시스, 지오릿 에너지. 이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고공행진하는 것들 같은 경우는 좀 주, 어, 주의하시고요. 차익 매물 어, 출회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다만 이제 그 시작하는 것들, 어, 이제 순환 종목 찾기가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종목 찾는 음, 음, 부분에 집중을 해주시고, 어, 저점에서 수급이 유입이 되는 어, 그런 쪽으로 좀 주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통상본부장 한국기업, 예, 미국 반도체 보조금 이달 말에 어, 받는다고 발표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아, 예, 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뭔가 언지가 좀 있었겠죠, 미국 쪽으로. 자, 시그네틱스, 네오셈, 켐트로닉스, 오켄스전자 반도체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자, 애플 칠십억 달러 에이디 비즈니스 수익 높여라. 광고 인공지능 도구 개발인데요. 우리나라 광고 관련한 종목들 주목을 해보도록 하죠. 이엠넷, 이노션, 에코마케팅, 인크로스, 지투알. 자, 어제 그 인공지능 급등했다, 그죠? 어제 그 이슈 첫 순위로 원격 의료를 드렸는데, 어, 급등을 했습니다. 오늘도 뭐 급등할지 여부는 좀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 어제 급등했기 때문에 오늘 올라가게 되면 차익 실현 물량 무조건 나옵니다. 주의하시고요. 알리익스프레스 어, 한국 확장 가속이고요. 삼양식품과 동원 에프앤비 줄지어 입점한답니다. 아, 삼양식품, 동원 에프앤비 대상 풀무원까지 보도록 하고요. 자, 포스코인터 어제 급, 급등했다, 그죠? 예, 영구자석 탈중국의 주문 쇄도 글로벌 일조 이천억 수주 잭팟인데요. 어, 우리나라 희토류 관련주들 포스코인터부터 해서 현대 비엔지스틸, 동국 알앤에스, 유니온 머티리얼까지 보도록 하고요. 씨티씨바이오는 소송 어, 들어왔네요.
어, 경영권 분쟁 이슈이기 때문에 어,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특히 씨티씨바이오는 바이오 쪽에서 그래도, 그래도 실적이 좀 양호하게 나오는 쪽이니까 주목을 해봐도 되겠습니다. 아, 줄줄이 최고 실적 축복, 예, K 미용 의료기기 폭발적 성장세, 예, 비올, 어, 클래시스 하이로닉, 레이저 옵텍, 예, 이루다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로봇의 힘주는 엘지전자, 미국 베어 로보틱스에 팔백억 투자한답니다. 아, 로봇 관련주 보도록 하죠. 예, 코닉 오토, 오토메이션하고 어, 티로보틱스, 세아메카닉스, 레인보우 로봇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요. 유리기판 요거 조금 이슈가 될 것 같아요. 초격차 삼성연합군 뜬다. 요거 와이씨켐이 핵심이고요. 기타 다른 종목들도 같이 보도록 하죠. 자, 대규모 인공지능 클라우드 계약, 미국 오라클 주가가 어제 급등을 했습니다. 어, 그, 음, 클라우드 관련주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어, 앞서 그 클라우드웍스 실적 관련인가요? 어, 실적, 실적도 뭐 이슈가 있는 것 같은데, 더존비즈온, 케이아이엔엑스, 그리고 나무기술, 솔트웨어, 데이터 솔루션하고 포시에스 이런 쪽인데, 겹 테마가 이제 겹 이슈가 있는 쪽은 이제 나무기술 쪽, 그, 그 클라우드 쪽도 있습니다만은, 어, 통신 쪽도 있고요. 그 다음에 씨엑스엘 관련해서, 어, 레드햇 그 협력업체로 또 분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도체 이슈와도 같이 결부가 되어 있으니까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비엘이 유상증자 결정 제삼자 배정이 됩니다. 삼자 배정이 좀 어, 급등이다, 그죠? 어제 장중에도 삼자 배정 유상증자 관련해서 레몽레인이 급등 상한가가 들어갔다, 그죠? 그것 때문에 어, 그 위지윅 스튜디오 어, 이런 쪽이 또 덩달아서 같이 급등하는 양상이 있었고, 어제 시간외에서도 이러한 종목들이 상한가에 들어간 걸로 어, 보이기 때문에 어, 같이 주목을 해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어, 오늘 그 요거 외에도 아침에 공시가 하나 더 나온 게 있습니다. 어, 그 삼자 배정 유상증자 관련해 가지고 한 종목 그 또 체크를 좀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삼자 배정 유상증자, 그리고 클라우드 관련주, 유리기판 관련주, 그리고 베어 로보틱스 투자 관련 엘지 로봇 관련주, 어, 미용 의료기기 관련주, 경영권 분쟁 관련주 하고요. 어, 희토류 관련주하고, 어, 알리익스프레스 관련주, 어, 그리고 원격 의료, 어, 광고 관련주, 반도체 관련주하고요. 이차전지 관련주, 어, 그리고 바이오 연료 관련주, 실적 호조세, 그리고 바이오주, 바이오주 이렇게 오늘 주목을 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고요. 화이팅입니다.